안녕하십니까, 약초 김장로입니다. 어제는 비가 제법 왔는데 이제 비가 태풍도 지나가고 이제 비도 그치고 한 상태에서 한번 <coughs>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어떤 버섯들이 올라와 있는지 한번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잡버섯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곳에 이제 그 밤버섯이 나는 곳인데 밤버섯은 보이지 않고 저렇게 잡버섯들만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. 한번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올라가다 보니까 이 바닥에 무수하게 이렇게 버섯들이 있는데, 야, 뭔가 포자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굉장히 작은 버섯이에요. 무슨 버섯인가는 잘 모르겠지만 굉장히 큰 조그만한 버섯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계속해서 한번 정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그때 소개해드렸던 무슨 버섯이란 하던데, 거기 하나 나오기 시작하고요. 또 어떤 것들이 나오고 있는지 쭉 한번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런 바닥에는 보면 운지버섯하고 비슷하게 생긴 버섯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. 자, 여기 뭐 이상한 버섯이 하나 있는데, 이게 뭘까요? 밀버섯인가? 야, 이 버섯이 하나 있네요. 여러분, 이게 밀버섯인가요? 비가 맞아가지고 정확하게 무슨 버섯인가 잘 모르겠네요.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 밀가루 자국이 없는 거 보니까 이 밀버섯이 아닌가 긴가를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채취하지 않겠습니다.
아, 이쪽은 그 오이꽃버섯이 많이 나 있네요. 네. 이렇게 보면은 여기도 오이꽃버섯이 많고, 여기도 오이꽃버섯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예. 오이꽃버섯이 참 흔한 버섯 중에 하나인데, 예, 이제 오이꽃버섯들이 보니까 많이 보이기 시작하네요. 예. 여기도 이제 이렇게 작은 포자들이 형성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버섯이 쭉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름을 모르지만 버섯이 나고 있어서 한번 살짝 찍어봤습니다. 이거는 그 떼똥나무인데, 이 떼똥나무 열매를 가지고 옛날에 돌로 빻아 가지고 물에다 뿌리면 고기가 잠깐 기절하는 그런 성분을 가지고 있어서 예전에 이걸로 고기를 많이 잡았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. 아, 여기 영지가 몇 개 올라오고 있네요. 아, 여러분 얼마나 이쁩니까, 그죠? 나오는 모습. 예, 이게 영지입니다. 저기도 하나 나오죠. 예, 이렇게 영지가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계속해서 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소나무 사이에서 이렇게 버섯이 하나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. 뭐 분명히 못 먹는 버섯이에요, 그죠? 예. 이런 것은 아예 거들떠보지도 않아야 됩니다.